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2장 20절 하반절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 반경 안에서. 어떤 학생들은 선생님이 싫어서 그 과목을 싫어하기도 합니다. 저는 중학교 다닐 때에 좋은 영어 선생님을 만나 영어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잘 가르치기도 하셨지만 많은 칭찬과 격려를 통해 더 열심을 내게 해 주셨습니다. 교사로서 학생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라고 봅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자기 자신을 버리시는 고난을 통해 표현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그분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으로 들어갔다는 현실이 성경의 가르침이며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는 그분을 믿는 믿음이 우리 삶의 반경을 결정하도록 합니다. 이것이 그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행동이 그 반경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시선이 우리의 가치관이며 하나님의 아들의 계획이 우리의 과제이며 하나님의 아들의 관심이 우리의 투자 대상이며 하나님의 아들의 대적이 우리의 원수이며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누구는 복음을 들고 특정한 선교지로 뛰어들어 영적 전투에 참여합니다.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선교지에, 이미 영적 전투의 현장에 와 있습니다. 바로 이곳, 바로 이 선교지, 이 영적 전투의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위해 빛나는 삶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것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있어야 하듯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의 반경 안에서 살아갑니다. 아멘. 저희 삶에 든든하고도 완벽한 삶의 반경을 설정해 주신 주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새로운 영적 환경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번듯하게 살아가도록 부활의 에너지로 오늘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저희 삶의 터전이며 반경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